네, 일단 이 녀석이 역함수를 하라 그랬잖아. 역함수를 네가 할 일이 없다 그랬잖아, 옛날에. 역함수를 할 일은 니들이 없다. 알았지? 이제 그래프만 좀 그려보는 거야. 오케이?
네.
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잘 모르겠어. 그냥 뭐 대충 여기 1, 0,1 지나고 대충 이렇게 생겼어. 역함수니까 y는 x 대칭이겠지.
네.
y는 x를 다 그어놓고. 오케이?
네.
여기가 이제 fx인데 f의 역함수는 요걸로 대칭될 테니까 여기가 0,1이었잖아. 그지?
네.
슈슈슈 와 1,1이겠지. 그 다음에 요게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 아니야. 요게 역함수인 gx일 거 아니야.
네.
F inverse x. 이해돼?
네.
근데 gx랑 x축, x는 11, x는 11이니까 여기가 지금 1이니까 x는 11이면 여기쯤 있겠지. 요거 넓이 구해달라잖아.
네.
됐어? 근데 이거 알지도 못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구해? 역함수를 구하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여기서 다 구하라 그랬잖아.
네.
Fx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대충 이렇게 이렇게 있는 상태였잖아. 그지? 여기서 봐봐. 여기에 x에 11에 해당하는 건 여기로 넘어오면 이 y는 11에 해당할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 이 색칠한 부분은 여기 이 넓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를 구한다고.
네.
그러면 이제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됐잖아. 위에 거 11 빼기 아래 거 이함수 됐지?
네.
그럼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니까 11 빼기 아래 거 니들 x의 제곱 플러스 x, 아이씨, x의 세제곱이었어. x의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여기서 뺀 다음에 적분을 시킬 거라고. 됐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이게 0부터인 건 확실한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잖아.
네.
찾아야 된다고. 오케이?
네.
그럼 이거 y가 11이 되는 곳이니까 y가 11이 되는 곳 찾으라고. 그럼 네가 건너가면 어떻게 돼? x의 세제곱 플러스 x가 10이 되는 곳이라며. 대충 2의 세제곱 8, 2 더하면 2 더해서 10 맞지?
네.
X가 2다 이거야. 여기가 2단 얘기지. x가 2. 그럼 적분 구간이 0부터 2까지로 끊길 거 아니야.
네.
이걸 0부터 2까지 적분하면 답일 거라고. 이해돼?
네.
할 수 있겠어?
해봐요.
다시 해봐야 돼? 응? 물었던 거 다시 풀어.